먹을 물과 음식도 없고 전기와 가스도 없고 셀폰도 통화가 안 되고 세상 종말적인 재난이었다. 자연환경이 아름다운 미국 남동부가 하리케인으로 인해 입은 엄청난 피해를 매스컴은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우리는 자연재해가 급증하고 난리와 난리 소문이 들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훨씬 더 처참한 종말적인 재앙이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면서 발생했습니다. 원래 예루살렘 성전은 해가 비치면 금, 은, 구리로 장식된 것들이 반사되어 대단히 신비스럽고 아름다운 모습이었다고 역사가 요세푸스는 기록했습니다. 거대한 돌들로 이루어졌고 성전의 뜰은 대리석으로 깔아놓았고 문과 장식들이 금, 은, 구리로 장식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성전을 향하여 충격적인 선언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주님의 제자들이 충격받았습니다. 이렇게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물이 무참하게 무너질 것이라니요. 부정, 부패의 죄가 만연되고 위선자들로 가득 찬 성전이 무너질 것을 주님이 이미 예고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과 함께 주님의 재림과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마태복음 20장 3절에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같은 맥락이죠. 제자들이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에서 주님이 설명하셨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것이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것은 여인이 해산 전의 진통의 시작과 같으니라. 이러한 사건 후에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재림할 것이니라. 이것이 주님의 설명입니다. 현재 우리는 이미 견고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있을 큰 환난을 바라보면서 현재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것이 오늘 메시지의 초점입니다. 첫 번째는 피하십시오. 피할 것을 피하십시오. 14절 보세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 곧 성전을 가리킵니다. 서지 못할 곳 성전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마태는 좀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곳이 거룩한 곳 성전에 서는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마태복음 24장에 설명됩니다. 긴급하게 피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주전 약 550년 전에 다니엘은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는 사건이 발생할 것을 이미 예언했습니다. 주후 66년에 로마 식민지하에 있던 유대인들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반란군들은 성전을 점령하고 살인자들이 성소에 들어가도록 허락했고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이리 반란군들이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다니엘의 예언대로 가증스러운 것들이 성전을 더럽히는 사건이 발생하는 것이에요. 로마 군대는 이 유대인 반란군들을 진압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로마의 장관이 그 유명한 티투스 장관입니다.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처참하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기 약 30년, 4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무너진 겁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은 약 9만 7천 명이 노예로 잡혀갔고 약 100만 명이 잔인하게 학살당하고 기아로 죽었다고 그의 처참함을 기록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처참한 멸망 전에 가증한 것들이 성전을 더럽히는 것을 보고든 예루살렘 성에서 나와 유대의 산지로 도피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멸망의 징조가 보이면 도피하라. 주의 말씀에 따라서 도피한 사람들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복음을 후대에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순교를 각오해야 되지만 지혜롭게 신변의 안전을 보존하기 위해서 피해야 할 때는 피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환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에 무너짐의 징조가 보이면 피할 것을 피해야 합니다. 피하는 것이 종종 경건하고 지혜로운 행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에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기 전에 천사가 롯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오늘 마가복음 13장 14절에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 성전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피하여 도망해야 합니까? 음행을 피해서 도망해야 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고린도전서 6장 18절에 보니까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죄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한 남성과 한 여성이 결혼을 통해서 나누는 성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것을 왜곡하여 온갖 지저분한 짓을 하는 음행을 피하는 것이 경건한 지혜입니다. 또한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를 피하라. 고린도전서 10장 14절입니다. 우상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우리 인생을 주관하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어떤 우상들을 우리가 만들고 있나요? 재물의 우상, 아름다움의 우상, 권력의 우상, 인기의 우상, 스포츠의 우상, 향락의 우상, 수많은 우상들을 우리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경영하면서 인생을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움직이는 중심 자리에 이러한 우상들이 앉아 있으면 우리의 인생이 점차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움직이는 중앙에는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 살펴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는 우상들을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큰 환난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첫 번째는 피할 수 있는 것은 피하십시오. 두 번째, 기도하십시오. 18절 보세요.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큰 환난으로 인하여 도피할 환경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각종 전쟁의 소문, 홍수, 지진, 기근이란 환난이 일어날 때 우리는 두려움에 떨지 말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러한 환난의 상황에서 기도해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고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하면서 위로도 받고 지혜도 얻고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지고 더 좋은 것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마음을 쏟아놓으면서 기도하며 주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누며 인도하심을 구하는 일입니다.
저희들을 악에서 구원해 주옵소서라고 기도문을 통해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매우 악독한 자들의 술수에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부정, 부패한 거짓 선지자의 미혹에서 구원하옵소서. 타락한 세상에서 발생하는 각종 사건에서 구원하옵소서. 나는 규칙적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분들이십니까? 나는 그러한 사람인가 자문해 보십시오. 주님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지해야 할 분이십니다. 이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있을 큰 환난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는 피하십시오. 피할 것은 피해야 합니다. 할 수 있으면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하십시오. 세 번째는 분별하십시오. 23절 보세요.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우리가 미혹당하지 않고 분별할 것을 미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21절 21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기적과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우리를 미혹하는 거짓 교사와 이단들이 점점 많아질 것이고 그 우두머리들은 나는 메시아다, 그리스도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사탄이 어떤 사람들을 부추겨서 자신을 메시아 구원자라고 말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이 불안해지는 가운데 자신이 메시아라고 착각하는 정신질환자들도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존 스토트 목사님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존경받으셨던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하루는 편지 한 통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거기에 이러한 글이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또 하나는 나입니다. 참 이상해서 이 편지를 쓴 사람이 누구인가, 발신지가 어딘지를 추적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발신지가 정신병원이었다고 합니다. 현대에는 급격하게 정신질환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는 이러한 늘 가짜 메시아들이 등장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가짜 메시아가 점점 더 많이 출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류의 마지막 폐지를 향하여 갈수록 가짜 교사, 가짜 메시아가 출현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왜 그렇게 기독교의 가짜와 사이비가 많은가요? 불란서 파스칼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진짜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가짜를 모방하거나 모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가 생깁니다. 수많은 가짜 종말론이 생겨나고 가짜 메시아가 우리를 혼동시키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진정으로 믿어야 할 진짜 진리가 있다는 사실을 역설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 멤버들의 대다수가 정통교회에 다니다가 미혹된 사람들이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도록 분별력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세상에는 기발한 사기꾼들이 참 많습니다. 전세 사기, 투자 사기, 보이스피싱, 금융 사기, 의료 사기, 심지어 결혼 사기, 그리고 종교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이 사기꾼들이 우리의 인생을 망가지게 합니다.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기 위하여 중요한 것은 먼저 성경의 진리를 배우며 믿음의 뿌리를 성경의 진리 속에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진짜를 알아야 거짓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됩니다. 진짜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계시된 하나님의 진리가 진짜 진리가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가짜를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려 하리라. 가끔은 우리가 듣고 배운 말씀이 진리인가 의심해 보시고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행전에 나오는 유럽의 베레아 지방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진실로 그러한가 조사하며 점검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그렇게 했을 때 성경이 이들을 칭찬했습니다. 여러분은 듣고 배운 성경 말씀이 진실인가 하면서 점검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변치 않는 성경의 진리를 바로 알고 그 진리에 우리의 삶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분별력 있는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